안녕하십니까. 강척 수술없이 100년가는 강한허리 만들기 저자 임재진 원장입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서 흔들어야 산다, 이런 제목으로 동물들, 특히 자연 속의 그 야생의 동물들은 디스크라는 질병들이 거의 없습니다. 요즘에 그 애완견들, 집에서 키우는 동물들은 당뇨, 관절병, 성인병들이 많다고 하는데, 자연 속에서 그 야생의 동물들은 그런 질환들이 없습니다. 동물들은 네 다리로 다니기 때문에 척추가 중력의 영향도 굉장히 덜 받게 되고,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현대인들이 굉장히 척추질환, 관절질환이 늘어가고 있는데, 생활 패턴 자체가 먹는 음식도 예전에는 좀 거친 음식들이 많았습니다. 요즘에는 다 가공되어져서 패스트푸드라든지 쉽게 얼마도 씹지 않고 삼킬 수 있는 그런 음식들이 많은데, 특히 턱관절 같은 경우에도 턱이 갸름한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, 이 턱관절이 건강을 위해서는 일정 정도 발달해야 됩니다. 약간 거친 음식도 먹고 또 좀 짧은 거리는 또 걸어 다니고 야생의 동물과 같이 활발하게 움직이지 않으면은 안 되는 그런 약간은 고생스러운 삶. 우리 삶이 너무나 자동차와 또 컴퓨터와 클릭만 하면 되는, 우리 조상들이 했었던 그런 약간은 불편한 삶, 한번 또 생각해보면 그것이 건강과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야생의 삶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강척 수술없이 100년가는 강한허리 만들기. 감사합니다.